데코, NEW LOOK, NEW EYE 여름 원피스룩 화보 공개. 데코애니의 여성 캐릭터 브랜드 데코가 여름 시즌을 맞아 NEW LOOK, NEW EYE 테마의 원피스룩 화보를 공개했다. 이번에 공개된 화보 속 원피스들은 벨트를 활용해 허리를 가늘어 보이게 강조하거나 슬림하게 떨어지는 아이템들로 구성되어 있어 데코만의 우아한 여성미와 고급스러운 무드가 돋보인다. 특히 다양한 소재와 컬러로 젊고 트렌디한 스타일을 표현해 기존 고객과 더불어 젊은 고객층에게도 안성맞춤이다. 브랜드 관계자는 이번 데코의 여름 화보를 통해 감각적인 섬머룩을 제안한다며 일상에서 물론 바캉스까지 활용도가 높으면서 편안함을 강조하는 다채로운 아이템들을 선보일 계획이라고 말했다.